시편. 시편은 150개의 고대 히브리어 시, 노래, 기도문의 모음집으로서 이스라엘 역사에 각기 다른 시기에 쓰여졌습니다. 상당수는 다윗 왕과 관련이 있는데 그는 73편을 썼고 시인이자 하프 연주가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그 외에 다른 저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삽이나 고라 자손처럼 말이죠. 또한 성전 예배 인도자들이나 솔로몬과 모세의 시도 있으며 약 3분의 1은 작가 미상입니다. 이 중 많은 시가 이스라엘 성전의 성가대에 의해 노래로 불려졌지만 사실 시편은 찬송가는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가 된 후 어느 시점엔가 이 고대 시들이 수집되었고 의도적으로 배열되어 지금의 시편이 완성되었죠. 그리고 시편은 매우 독특한 구성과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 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읽지 않으면 알아내기 어렵습니다. 시편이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보는데 가장 도움이 되는 건 끝부분부터 읽는 겁니다. 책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5개의 시로 끝을 맺는데요. 각 시의 시작과 끝에 할렐루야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는 히브리어로 찬양하라는 명령이고 야는 거룩한 이름인 야훼의 줄임말이죠. 이렇게 5 부분으로 잘 배열된 것을 보면 누군가가 여기에 시편의 결론을 제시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시편을 누군가 의도적으로 구성한 흔적이 또 있을까요? 만약 시편의 표제를 관심 있게 보신 분이라면 책의 총 5곳에 제1, 2, 3, 4, 5권이 표기되어 있는 것과 시편이 크게 5 부분으로 나뉜다는 걸 발견하셨을 텐데요. 이렇게 보는 이유는 각 5 부분의 마지막이 매우 비슷한 시로 끝나기 때문이죠. 마치 편집자가 추가한 것처럼요. 이런 식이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이렇게 시편에는 결론이 있고 그 내부는 5개의 주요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당연히 시편의 도입부로 가서 서문을 찾아봐야겠죠. 서문은 어디일까요? 바로 시편 1, 2편입니다. 이 두 편이 제1권 바깥쪽에 배치된 이유는 제1권과 달리 다윗과 연관이 없고 작가 미상이기 때문이죠. 시편 1편은 주의 율법을 묵상하며 밤낮으로 기도하듯 읽고 순종하는 자가 얼마나 복이 있는지를 찬양하는데, 여기서 율법이라는 단어는 단순하게는 가르침을 뜻하며 구체적으로는 구약 앞부분의 토라, 즉 모세 오경을 가리킵니다. 실제로 여기서 이 단어는 두 가지 의미를 다 가지고 있는데 그게 왜 시편이 5 부분으로 되어 있는지 설명하죠. 시편은 하나님의 백성이 평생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가르쳐주는 새 토라로서 모세오경에서 원래 주어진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시편 2편은 사무엘하 7장에서 하나님이 다윗 왕에게 주신 언약의 시적 표현인데요. 어느 날 메시아 왕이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열방에 만연한 악과 불순종을 치신다는 내용이죠. 그리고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다고 마무리함으로써 시편 1편의 시작과 같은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시편 1, 2편은 이 책이 하나님의 백성의 기도책으로서 구성됐음을 보여줍니다. 즉, 율법을 신실하게 지키려 노력하고 미래의 메시아의 나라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책이죠. 이렇게 두 개의 큰 주제가 소개되었다면 이 두 주제를 둘러싸고 작은 책들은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예를 들어 제1권은 정중앙에 15편에서 24편까지 이어지는 시 모음을 배치하는데 이는 언약에 대한 신실함을 요구하는 내용으로 시작하고 끝을 맺습니다. 다음으로 16편에서 19편은 이러한 신실함의 본보기로 다윗을 묘사하는데요. 그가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며 간구할 때 하나님은 그를 왕으로 높이시죠. 여기에 상응하는 부분은 시편 20편에서 23편입니다. 과거의 다윗은 미래에 오실 메시아 왕의 형상이며 그도 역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는 구원받을 것이며 열방을 통치하는 나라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들의 중심에 시편 19편이 배치된 이유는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함이죠. 자, 보십시오. 시편 1, 2편의 두 주제가 여기에서 단단히 하나로 묶입니다. 제2권은 두 편의 시로 시작되는데 이들은 미래에 시온의 성전으로 돌아올 것에 대한 소망을 노래하며 이는 메시아의 나라에 대한 소망과 밀접한 관련이 있죠. 그리고 제2권은 미래의 메시아 왕이 열방을 통치하실 것을 묘사하는 시로 끝을 맺습니다. 이 시는 정말 놀라운데요. 왜냐하면 예언서에 나온 메시아의 나라에 대한 모든 구절들을 반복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왕의 통치를 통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열방을 복주시겠다 하신 약속이 성취될 거라는 말로 끝이 납니다. 제3권 역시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떠올리게 하는 시로 결론 짓는데 이번에는 포로된 이스라엘에 대한 것입니다. 이 시의 저자는 하나님이 다윗의 자손을 결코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지만 이스라엘이 파괴와 포로됨 그리고 다윗 왕국이 몰락을 겪은 것은 불순종의 결과라고 봅니다. 그리고 주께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잊지 마시라고 간청하며 끝을 맺죠. 제4권은 바로 이 포로라는 위기 상황에 대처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첫 시에서 모세의 기도를 통해 이스라엘의 뿌리를 기억하게 합니다. 황금송아지 사건 이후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자비를 보여주시라 구했던 기도 말이죠. 제4권의 중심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온 세상의 진정한 왕이심을 선포하는 시들과 나무, 산, 강, 모든 피조물이 그날, 즉 열방의 하나님의 공의와 그의 나라가 임할 그날을 찬양하는 시로 가득합니다. 제5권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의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어느 날 미래의 왕을 보내서 악을 물리치고 그분의 나라를 세우실 것을 확증하는 일련의 시로 시작합니다. 또 두 개의 큰 모음집도 담겨 있는데 하나는 할렐이고 다른 하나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불립니다.
각각의 모음집은 미래의 메시아의 나라에 대한 시로 끝을 맺는데요. 이 둘은 미래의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출애굽 때와 같이 구원하실 거라는 소망을 품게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사이에 119편이 있는데요. 시편에서 가장 긴 시죠. 각 절의 첫 글자가 히브리어 글자의 순서대로 시작하는 형태이며 하나님이 그의 백성에게 주신 선물인 율법의 말씀에 대해 감탄하는 내용입니다. 자, 봅시다. 시편 1, 2편의 두 주제와 율법, 그리고 메시아가 모두 제5권에서 결합되죠. 그리고 이게 결론의 5편의 시로 연결되고요. 그중 가운데 있는 148편은 모든 피조물에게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명령합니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기 때문이죠. 여기서 뿔은 전쟁에 승리했을 때 들었던 소의 뿔의 비유인데 이 이미지는 사무엘상 2장의 한나의 노래에도 사용되었으며 시편 132편에도 등장했죠. 뿔은 미래의 메시아 왕과 악에 대한 그의 승리를 상징하며 이 놀라운 책에 어울리는 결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을 순서대로 읽지 않을 경우 놓치기 쉬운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시편에는 다양한 종류의 많은 시가 담겨 있지만 이 시들은 모두 애가 아니면 찬양시라는 두 유형으로 나뉘는데요. 애가는 끔찍한 세상에 대한 고통, 혼란, 분노와 시인 자신에게 얼마나 끔찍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시들은 세상의 잘못된 부분에 주목하며 하나님께 무언가 해주시라고 구합니다. 시편에는 애가가 참 많은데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메시지는 이야말로 세상의 악을 대하는 우리의 타당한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애가가 시편의 앞부분인 제1권부터 3권의 주된 내용이라는 것을 보시겠지만 집중해서 읽다 보면 찬양시도 가끔 볼 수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찬양시는 기쁨과 축하의 시이며 세상의 좋은 부분에 주목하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삶에 행하신 일들을 이야기하며 주께 감사를 드리는 시입니다. 제4권과 5권에는 이러한 찬양시가 애가보다 많다는 걸 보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할렐루야의 5편의 시로 막을 내리죠. 이렇듯 애가에서 찬양시로의 전환은 심오하며 기도의 본질에 대해 말해줍니다. 시편의 가르침대로 메시아의 나라를 소망하려 할 때 우리는 세상과 우리 삶의 비극적인 모습을 보며 내면의 갈등을 겪게 되는데요. 시편은 그런 우리에게 삶의 고통을 무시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동시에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미래를 내다보는 것이며 미래의 메시아의 나라에 대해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기대하는 것이라고 말이죠. 율법과 메시아, 애가와 찬양시, 그리고 믿음과 소망. 이게 바로 시편이 전하는 내용입니다.